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유월 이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우리 복음 찬송 중에서 저 멀리 배는 나의 시온성, 그 영원한 곳 아버지 집, 이 찬송을 함께 찬송하시면서 주님께로 가까이 나가시겠습니다.
저 멀리 배는 나의 시온성, 오 거룩한 곳 아버지 집, 내 사모하는 집에 가고자 한밤을 새웠네. 저 망망한 바다 위에 이 몸이 상할지라도 오늘은 이곳 내일은 저곳 주 복음 전하리. 아득한 나의 갈 길 다가고 저 동산에서 편히 쉴 때 내 고생하던 모든 일들을 주께서 아시리. 빈들이나 사막에서 이 몸이 고날지라도 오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사 늘 지켜주시리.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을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에서 함께 보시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아멘. 예, 신앙생활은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을 말합니다. 뭐 물론 증거가 많이 있고요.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 그것을 신앙이라고 말합니다. 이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이 바로 믿음이지요. 우리가 말하는 믿음입니다. 하나님 영이십니다. 보이지 아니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고 섬기고 따라갑니다. 영원한 천국 우리가 더 바라보고 있고요. 더 주목하고 있는 것이고요. 하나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신앙, 그분에 대한 신앙, 믿음, 우리가 꼭 십자가 튼튼히 붙잡고 나가고 있지요. 이 보이지 않는 세계를 믿는 것, 예, 그것은 바로 믿지 않는 사람과의 큰 차이입니다. 예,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아이, 그런 게 어딨어? 저 보이는 것이 전부이지. 이렇게 물질 세계에만 소망을 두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보이지 않는 세계, 하나님을 믿고 살아갑니다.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전혀 다른 인생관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가치관, 세계관이, 이 world view가 저, 전혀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전혀 다른 가치, 전혀 다른 가치를 갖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들에게 너 어떤 걸 하나 선택할래? 그렇다면 영원한 것을 당연히 선택하지요. 더 좋은 것을 선택하지요. 이 비즈니스 논리를 따라서라도 우리가 영원한 것을 선택합니다. 중요한 것을 선택하게 되어져 있는 것이죠. 인생에서 추구하는 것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오래전 제가 목회하는 중에 어느 여집사님 두 분이서 어느 한 집사님이 비싼 핸드백을 자랑을 했습니다. 아주 제법 많이 주고 돈을 지불하고 구입한 핸드백을 저 자랑을 했습니다. 한 분은 그런데 그걸 전혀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 비싼 핸드백이 왜 필요하냐고. 근데 이분은 다달이 어느 선교사님에게 선교사, 선교사비를 정기적으로 보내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비싼 핸드백이 뭐 전혀 눈에 들어올 리가 없죠. 왜냐하면 영원한 그런 하나님 나라 전도를 위해 선교를 위해서 힘이 되고 동역하고 싶은 그런 마음인 것이죠. 그러니까 서로 이해를 못하는 것입니다. 비싼 핸드백을 가지고 나온 집사님도 어, 당신, 나는 당신과 달라 이런 마음인 것이고, 그 그렇지 않은 집사님하고는 또 전혀 가치관인 생각이 다른 것이고요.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는 그런데 이런 말이죠. 현재의 고난은, 예, 예수 믿으면서 당하는 고난, 핍박, 환난, 손해보는 것, 욕먹는 것, 이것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장차 나타날 영광, 예, 그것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 어떤 분은 순교도 하고요. 어떤 분은 선교지로 뭐 이렇게 막 뛰어나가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내하죠. 오래 참죠. 사랑하죠. 예수의 이름으로 오래 참습니다. 사람은 무엇을 바라보느냐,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느냐에 따라서 살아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오래전 릭 워렌 목사님이 Purpose Driven Life, Purpose Driven Church, 그러니까 목적이 이끄는 삶, 또 그런 교회 얘기를 썼는데요. 예, 하나님의 가치, 그 목적을 우리에게 가리켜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율법으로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가 아니라 정말 주목하여 보는 것, 그것을 따라서 우리가 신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만세의 왕, 예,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예, 모든 물질계는 다 썩어, 썩게 되어 있죠. 유효기간이 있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 앞에, 예, 유일하신 하나님 앞에 존귀와 영광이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예, 보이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습니다. 육신을 입으셨습니다. 만져지시는 분이 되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말씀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는 세계 속으로 오신 것입니다. 물질 세계로 영이 들어오신 것입니다. 이게 신비이죠. 영적인 놀라운 신비인 것입니다. 우리를 구하시려고, 우리를 구조하시려고, 하나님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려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려고 보이는 세계로 들어오셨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오셨습니다. 성경 말씀은 요한계시록 성경에 새 예루살렘이 땅으로 내려온다. 마지막 때에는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새 예루살렘이 내려온다. 여러분, 음, 이 천국, 이 place, 장소로서의 천국, 또 통치로서의 천국이 있죠. 예, 얼마나 다스림을 받느냐, 순종하느냐, 심령천국, 가정과 교회 천국. 근데 place로서의 천국, 장소로서의 천국, 이 개념이 우리에게 좀 더 뚜렷해져야 될 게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말하는 천국, 믿는 천국은 죽으면 영이 가는 천국이죠. 영혼이 가는 천국이죠. 그러나 주님이 종말의 마지막 때에, 마지막 날에 다시 오시면 육이 살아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영혼, 혼과 육이 다 합쳐진 부활, 몸이 다시 사는 것을 믿습니다. 이 몸이 부활하여 사는 것, 그것이 영원한 천국이죠. 완성되는 천국입니다. 그리고 그 천국은 이 땅에서 이루어집니다. 예, 새 하늘과 새 땅. 이게 좀 우리 신앙에 어떤 혼란을 줄 수도 있겠다 싶지만 어차피 한 번은 다뤄야 되죠. 이것은 십칠 세기, 십육 세기에 이 개혁가들의 개혁신앙, 이 개혁신앙은 오늘날 우리 장로교회의 신앙의 그, 어, 모판이 된 그런 신앙인 것이죠. 그 신학자들이 매우 주장했던 성경적인 주장입니다. 예, 이 땅에 새 하늘과 새 땅, 이 새 하늘이란 완, 완전히 변화된 새 땅, 완전히 변화된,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땅이면서도 완전히 변화된, 우리가 예수 믿고 새 사람 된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있지만 새로워지는 그런 사람, 그러니까 완전히 변화된 땅, 이 땅이 우리가 영원히 누릴 천국이다. 하나님이 다스리실 땅이다. 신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삶을 소중히 하고 우리 몸도 소중히 하고, 어, 거기로 들어갈 때 만국의 영광을 가지고 들어간다. 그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하고 의미 있고 가치 있게 하고 귀하게 하고, 그것이 또 우리의 신앙의 유산이겠잖아요. 우리 이제 자손들에게, 후손들에게 그런 말씀. 그 아름다움을 가지고 들어간다. 그러니까 하루하루 일 분 일 초가 참 소중한 그런 순간들이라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 보이, 보이는 하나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보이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성령의 도우심으로 신앙 고백하고 믿고 따르고 있습니다. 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일에 우리 모두에게 승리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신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저 멀리 뵈는 나의 시온성, 오 거룩한 곳 아버지 집, 내 사모하는 집에 가고자 한밤을 새웠네.
아멘.